몰라, 나도 AR 잘 쏜다. 묻지 마! 다 잘 쏜다고. 맨날 물어봐. 저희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좋은데 솔직하게 말해 다 잘 쏘잖아. 좋겠어. 그냥 미니 누가 제일 잘 쏴 이러면 내가 잘 쏘니까 내가 제일 잘 쏜다고 할게. 그거
안 된다. 대머리만은.
뒤질래?
안 된다. 타는 건 내가 빠를지도 모른다. 타는 건
뭐하나?
누가 대공이라 했다 사과해라 씨. 이거 타고 싶으면. 한 명씩 사과한 새끼 못 태운다. 하나, 둘, 셋.
미안.
오케이. 형이 먼저.
나는 사과 안 했, 나는 아무 일 안 했어. 왜 그래?
못한 사람 대머리.
잠깐만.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laughs> 못한 사람 대머리.
<laughs> 님들 생각에 우리나라 사람 중에 AR 원탑 누구라 생각하세요?
AR?
AR 원탑.
나는 언더나 헐크?
나도 달라.
누군데?
나? 나 로키 에스더?
로키.
로키 에스더? 나도 달라.
난
그러니까 팀을 떠나서. 그 세이브.
왜 그래 갑자기?
갑자기 왜 그래?
저 형이 이빨 보이네.
<laughs> 아니, 뭔 개소리야. 아, 씨발.
갑자기 왜 그래?
왜 그러냐고.
<laughs> 저 형이 이빨 보이네, 저 형이.
S.
왜 그러냐고.
강냉이 넣어라. 씨발, 그냥.
아, 어.
임플란트 시켜버리기 전에 개새이야.
이렇게 너도 한번 받아쳐줘라. 아니 뭐야, 민님 못하면 피하지 마.
그건 누구나 아는 얘기고.
우리 데리고 우승한 사람이 누군데?
다른 사람 어디 있는데? 어? 이 캐리해준 사람 누구? 옆에 앉아있네 마 누구?
아이, 맞는 말이라 반박 못하겠다.
존나 왜?
야, 강강 사람 있다, 강강 사람 있다. 뒷글지 사람 있어. 야, 뒷글지 사람 있어.
확인 확인. 방금 들어온 거지?
킬레, 아니, 차 있던데, 1번에.
<laughs>
1번 차 있었어. 조심해, 킬레 형.
어 진짜?
강서갈게. 존나 무섭다.
하얀 다시야, 하얀 다시야.
어, 존나 무서워. 씨부레.
아! 아! 씨발야!
가버렸누.
씨.
사운드 블라드 추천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가자. 한국 팀들 꽤 많아요. 아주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아.
어, 미라마네? 개꿀?
보스 안 온다. 역시 우리 랜드마크 알아봤구만.
베이스십니다.
어 오네?
서쪽이요, 서쪽에.
여기 4번 핑.
여기 1번까지, 4번에서 1번까지.
둘, 셋.
3명 보이고.
1번에 한 명이야, 그러면. 풀 스쿼드. 야, 파밍 나가자.
아 알겠어?
당근 당근. 후반가 총 쏘는 게 더 재밌어.
솔직히
쟤는 신체적 그게 작아서 그런 것 같은데?
다 짝짝하지. 큰 게 없어, 큰 게 어떻게.
슬, 다 작다고? 아닐걸?
<laughs>
아, 갑자기 발끈하네?
왜 부들부들해? 다 짰잖아.
아, 불편해. 이따 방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뭐가 큰데?
오케이, 오케이. 유도하지 마세요. 님 신고 먹어요.
허벅지.
<laughs> 아니, 얇잖아.
허벅지가 내가 신체 비해 좀 굵어. 이거 와보라고 방으로.
<laughs> 오케이, 나중에 방으로 찾아갈게.
뭘 방으로 와. 니 바로 옆에 침대에서 자는데.
홀리 쉣, 이번 내 옆으로 오세요.
What the fuck?
오케이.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정령이 다 작았는데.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속마음을 얘기한다는 게, 씨발.
뭐야.
4번 비지?
4번 모르겠고, 여기 1번 안 보여, 1번. 1번 가자.
내가 1번으로 바로 갈게.
보정기 뿌렸어잉.
나 먹는다.
1번 들어갈게. 빼줘봐.
이거. 쟤들 힘 약한 거 체크하고 밀릴 수도 있어.
들어가봐.
나 너 간디.
알겠어, 로키야.
형, 킬레 형, 나랑 같이 가자.
그럼 나 너 거 타고 가겠다 그냥.
그, 떼줄 때 얘기해, 떼달라 할 때. 떼줄게.
1번 들어갑니다. 짠, 짜라잔, 짜라잔,
차 움직이
안 나와, 안 나와.
짠. 야, 자꾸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안 나오는데?
잘못 봤나?
있다고?
어씨, 잘못 봤나봐.
안 나와, 안 나와.
또 하고 매서워.
절로 가자.
오, 쉣. 서클 센터인데?
깜짝아.
어, 저 우리 갈로 갈게.
4번도 빈 것 같은데?
세대 맞춰놨어, 개새끼.
총소리 내는 거.
4번 조용한데? 4번 들어갈래?
4번으로 갈게.
물건은 아니, 빼고.
간다.
들어갈 때 한번 쬐줄게.
간다.
약수.
문도. 어?
문도.
개인 미션으로 하실래요? 저랑 조이 형 할게요.
저 꼭대기 있네. 스마
아, 꼭대기.
야,
쏴줄 수 있어? 나 들어갈게.
박수.
난 안 보여. 각이 안 돼.
밖에 들어있네.
하쿠나가 타카사야. 저랑 조이 형.
아니, 저 꼭대기를 완전 꼭대기 올라갔는데?
총 잘 쏘네. 바퀴를 터뜨려 보네.
완전 꼭대기 올라갔어. 바위 완전 꼭대기.
잠깐만, 이런 소리 나는 것 같은데? 그냥 잠깐만.
창고 쪽일걸? 여기 1번 창고.
어.
맞네. 스르스 들리네. 아까 그 친구들이다. 4번 친구들.
재밌겠다.
트르륵. 어이, 카고까지?
내같이 하나 컷! 한국 사람 한 명 컷!
카고다 조심해라잉.
그 여기 있어. 저 아까 1번 핑.
어이, 무서워요. 하지 마요.
가오팔이 움집에 있어, 움집 위에 올라와 있어.
여기 바로 냄새 맡으러
머리다 개새끼야. 머리 머가리 새끼야.
머리 날려놨어?
쳐다보노.
올라가연.
어?
머리 날렸어?
얘들 끝났다.
머리 씨발 바로 때려버렸지.
머리 날려놨으면 나 해봐.
다시 내려온나.
이건 아니.
오른쪽 확실히 4번 들어가면 된다. 일자도 빈다.
머리 새끼야. 어이 민머리 새끼 그냥. 아 씨발 내 디스한 거 같네. 기분 족같네 갑자기.
오케이, 이거 4번 한번 봐줘봐. 쉬었다 올게.
나이.
이번 핀 빈 거 같은데? 비어있네 2번.
이건 비었어.
2번 갈래? 아니면 뒤 막다 갈래? 여기 있다 싸우자.
막다가
여기 있다 싸우자. 1번 쪽 쓰면 되니까 우리.
그래.
그래? 우리 막다가 들어갈게.
우리 그럼 여기 막는다.
막다가 빠질게 우리 오면. 차 좀 들어오자.
빠진다고?
휠. 아이씨 나 도전하네? 너 내가 자리 바꾸면 죽어. 어? 일부러 자리 안 바꾸고 있는데 이 새끼가 날 건드려?
나 좀 가까이 붙어있을게.
마구간의 슈퍼 울트라 빼꼼이네. 변태 같은 거?
마구간에 쏘고 있어?
이번 핀 큰 창에서 두 번째 창문 오른쪽 기준.
저 그 판자 왼쪽 창문 말하는 거지?
우리 한 대 살아있는 거야?
아니, 한 대 더 있어.
아, 판자 왼쪽 창문이야 물어봤는데 왜 대답 안 해줘? 씨, 내 말 무시해?
대답해주는데 맞다고? 잠깐만.
로키야 40 올라간다.
이거 올라왔어. 2번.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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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2번 들어와 있다.
3번 싸우는 중. 이거 나 그러면 완전히 막을 준비 해볼게.
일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하면서
킬름도 백업까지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그쪽 빼고
혹시 백업 준비해봐.
창고 싸우고 있다.
우리 바퀴 하나 터지는 걸로 빼앗간다, 피오야.
3번에서 나 쐈고.
다음 나와야 되네. 4번. 4번부터 막아야겠다 그러면.
4번하고 지금 4번. 3번 오토바이 타고 온다, 로키야.
네, 오토바이.
박았어? 나이스 기절. 둘 기절.
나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들어올까?
네,
내려온다. 지금 4번. 솔킬 싸움 내려오고 있었어.
쭉 질렀다. 쭉 질렀어 얘들. 1번 쪽으로.
또 온다.
오토바이 소리.
그리고 페카도 안에 어디 갔지?
백업 빠졌어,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우리 쪽 다 쓸 수 있는 거지, 그럼.
1번에 둘, 1번에 둘.
로키야 20도.
야, 창고, 야, 2번 창고가 그 오진.
나이스.
개 안 맞네, 첫발.
이번 창고 오진.
북쪽 밀자, 북쪽. 나 남쪽 막아줄게. 둘이서 밀어봐.
연막 쪽.
나 그러면 지금 갈게.
연막 뛴다. 태영아.
오, 나이스.
나이스. 친구 어디 있는지 몰라.
기절 썼네.
친구 여기 돌집 들어간 것 같아.
오지엔 살아있다.
2번 돌집.
나 아까 물릴게.
오지엔,
오찐 1번 창고, 1번 창고. 풀 스쿼드.
아, 1번.
나 이제 두 명 안 써.
그리고 요 라인 다 쓸 수 있어. 3번 쪽.
어.
여기 도로가에 있는 애들 있나? 3번.
3번 있어. 창고에.
총소리 나더라.
창고 마을가 쪽에 있어.
뺐어.
내 백업 좀 해줘.
그냥 쓰자 이거 도로가 라인 한 번만 클리어할래?
창고 막아야 돼.
붙어줘.
붙어있는 것만 아니면 안 위험하거든? 보고.
나도 한 칸 넘어갈게, 걸어서.
긁을게.
피오야.
기다려봐. 나 도핑 중.
각 열리면 빼자.
지금 못 봐줘. 여기 1번 쪽으로 가면 창고 안에 가게 다 열리긴 해.
여기 살짝 왼쪽 똥감 한번 볼게.
조심해야 된다. 아, 야, 오진이 기절.
와.
여기다, 1번.
포 하나 넣을게.
나 넘어간다.
확실했다.
알파카 기절, 사망, 나이다.
여기 1번 쪽 봐줘, 1번 쪽.
왼쪽 끝이야, 막을까? 도로가 쓰고 있다, 얘네. 2번.
이쪽에서 각 나오나?
막고 안에서 나도 폭 간다.
각은 안 나와.
마음껏 봐주고 있어.
와, 나 많이 맞았다.
어디서 맞았는데?
4번. 기절 하나 시켜놨어. 와서 살리면 될 거야.
나 마음껏 봐주고 있다, 피오야.
와, 개세네.
마우가 나왔어. 그 앞쪽 능선으로.
각 돌아봐야 돼.
끝.
나이스.
두 대. 존나 멀리 있어, 1번 쪽.
우리 조금 피하는 거
아이고.
4번에 최소 둘.
조심해야겠다.
조금 매서워.
오지엔 3명 남았고.
피 닦고 갈게. 그 다음에 4번에 둘 있거든? 오지엔 셋, 4번에 둘. 5명, 우리 넷.
아, 내가 원래 포지션 가서 4번 막고 시작하던가.
킬러 형, 내 쪽 와봐. 내 쪽 와서 봐줘봐.
오진이
조금 알겨. 나 식생활 뛰게.
기다.
오케이, 얘네 나온다, 4번 애들.
아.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얘 뛴다, 쓰다 형, 도로가.
가지고 있어.
한 대 때려왔어?
떼도 되냐?
하나 기절.
나 해우소가 뛸게, 그냥. 해우소까지 봐줘.
하나 더 있어. 연막 안에.
됐어, 떼도 돼.
확인했어.
여기 탐바퀴 봤지? 여기?
어, 봤어.
1쪽짜리 하나 봤어.
저기 있다.
두 명이야, 두 명. 창고 하나 했겠다, 그러면.
이쪽 하나, 이쪽 하나 머리 날려놨어.
뭐야?
창고 하나다, 이거. 창고 하나야, 저거.
뭐야. 확킬 바로 찍히네, 이거.
이거 창고 갖다 박아도 된다. 한 명만 있다.
남은 거 넷. 남은 거 넷.
그러면 이거 4번에 한 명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봐봐.
뛴다.
1번에 1000명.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능선에 2명.
여기 4번에 한 명 있다. 1번 하나, 4번 하나. 4번 끝났다. 그러면 포스 4대3.
4대3?
그럼 창고랑 저기 능선이지.
4대3, 4대3. 1번 쪽에 2명, 창고에 하나. 근데 창고에 한 명 빼앗겼을 거 조심해. 머리 하나 때려놨어.
창고 지금 봐줄 수 있어? 그쪽에서?
한 때려놨어.
나 해우소에 하나 있고.
창고 어디서 봐?
얘 오른쪽 감았다 쓰자. 내 쪽 빼고 봐줘. 3번.
확인, 확인.
3번 감았어.
나 그러면 이거 1번 좀 봐줘. 오케이. 나 오픈각이야.
보인다, 보인다. 기다려봐.
야, 머리 맞으면 간다, 나.
보이면 쏴.
오, 지금 못 사줘. 연막 피고 쏴야 돼.
나 걸렸어. 빼고 본 거 봤을 거야.
얘도 빼야 되거든.
잠깐만, 나 설치해놨, 쏘리.
술탄.
괜찮아. 이거 3명이서 하자.
아, 이거.
걔 내가 폭 간다.
술탄 잘 들어온다 이거. 이렇게.
바로 앞에.
술탄 깔게. 깠어. 하나 더 깔게.
어.
봐줘.
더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살짝 오른쪽. 우리 이거 들어갈 준비하자.
계속 깔게 이거. 술탄 날라온다.
세정이 나 뺐어.
이거 나 술탄 까야 돼.
필, 필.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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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푸시가.
어디 기절?
1번 기절, 1번 기절, 형 앞에 기절, 3번 기절, 3번 기절. 창고 하나, 창고 하나, 1번 하나.
확인.
창고 개피 쳐놨어.
창고 기절, 창고 기절. 라스트 1번, 라스트 1번.
1번 개피 1번 두 대 맞췄어.
죽여버려!
이번에서 나한테
스르륵 두 대 맞췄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피오 백업 안 돼.
죽여, 죽여.
오케이, 야크 컷.
죽여, 죽여.
왜 저렇게 몸을 내놓고 쏘냐?
죽여.
창고 안에 누구야? 창고 안에 누구야?
죽여, 씨발, 죽여, 죽여.
거기야?
아, 후라이팬 들었어, 후라이팬 들었어, 후라이팬.
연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라이팬 거.
후라이팬 들었어, 후라이팬.
왜?
후라이팬 들었어, 후라이팬.
보고 있어?
아니, 나랑 있어.
<laughs>
기다려봐.
야, 일로 와봐.
토너먼트, 야, 토너먼트.
야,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씨부레.
토너먼트.
덤벼, 일로 와.
야, 야.
나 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y, hey, come on.
스테이지 만들어줄게.
존나 웃기네.
아! 아, 어깨 찍지 마, 어깨 찍지 마. 어깨 찍으면 안 되지! <laughs> 죽여, 죽여! 너희가 죽여.
아, 가자. 다구리 가자.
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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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야. <laughs>
<laughs> 나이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존나 웃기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